이 시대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을 남은 자로 하나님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비전 선교원 렘넌트는 그 가운데 또 렘넌트라. 우리 모두가 렘넌트인데 렘넌트 중에 렘넌트가 여러분들이에요. 오늘 졸업을 축하합니다. 근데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나? 오, 그래요. 왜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할 테니까 목사님 말씀에 집중을 하세요. 여러분들이 왜 렘넌트 중에 렘넌트냐? 지금 이제 9회지, 9회. 우리 선교원 9회째 지금 이제 졸업생들이 나왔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비전 어린이집으로 바뀝니다. 어쨌든 지금 선교원을 통해서 많은 복음 가진 렘넌트들이 배출이 됐는데 아마 저는 앞으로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멘. 자, 왜 여러분들이 비전 선교원 렘넌트들이 왜 렘넌트 중에 렘넌트냐? 첫째는 지금 이 시대를 우리가 볼 때 완전 위기잖아요. 그리고 지금 굉장한 또 교회 위기가 왔다고. 위기가 뭐예요? 복음이 없어진 거예요, 지금. 다른 복음이 지금 판을 치고 있잖아요. 십자가가 없는 성공, 십자가가 없는 응답, 부흥. 지금 그걸 다른 그 복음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복음이 교회에 지금 판을 치고 있다고요. 그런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렘넌트로 하나님 부르신 겁니다. 완전 지금 위기거든. 진짜 소망이 없어요. 그런 위기 가운데 여러분을 부르셨기 때문에 많은 렘넌트 가운데 여러분들이 정말 또 렘넌트다. 그리고 어릴수록 유리합니다. 어릴수록. 너무 다른 것으로 각인돼 있잖아요. 뭐 상처, 무슨 사상, 그리고 창세기 3장, 6장, 11장으로 많은 사람들이 각인돼 있는데 그래도 우리 어린 렘넌트들은 우리들보다는 덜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렘넌트지만 렘넌트 중에 렘넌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더 나이가 어리고 유리하니까. 앞으로 이제 무엇이 각인되냐에 따라서 아마 이제 그 역사는 다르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짜 미래 재앙을 막을, 정말 이 땅을 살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Remnant 중에 Remnant라고 하는 사실 꼭 우리 Remnant들이 기억하시고, 우리 교사들도 기억하시고, 우리 선생님들도 기억하시고, 더더욱 애정을 가지고 우리 비전 선교원과 어린이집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담고 여러 가지로 그동안 도우셨지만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왜 Remnant 중에 Remnant라고? 우리 다 Remnant인데? 예? 예. 아직까지 그냥 다른 곳으로 깊이 각인이 안 됐거든요. 아직 어리니까. 그래서 유리하단 말이에요, 우리들보다는. 우리는 무슨 Remnant? Adult Remnant. 우리는 조금 변질된 Remnant. 근데 우리 Remnant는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 비전 선교 우리 Remnant들은 앞으로 가능성이 무한합니다. 이제 무엇으로 각인하느냐, 그게 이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Remnant 중에 Remnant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제목을 오늘 붙잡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이 비전 선교원 Remnant들이 어떻게 자라야 되겠냐, 어떻게 양육해야 되겠냐, 우리 Remnant들은 어떻게 커야 되겠냐, 알아들을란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 비전 선교원 앞으로 어린이집으로 바뀔 텐데 어린이집 우리 Remnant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째로 오늘 이 시골에 사는 이 사람 이사야가 여러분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다가 하나님 살아계신 역사를 보았거든요. 체험했거든요. 여러분, 우리 Remnant들이, Remnant 중에 Remnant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정말로 깨닫고 체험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체험을 못한다 할지라도 이제 반드시 언젠가는 이들이 체험해야 되거든요. 이 이사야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언제 보았냐? 웃시야라고 하는 왕이 죽은 해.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웃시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왕이었어요. 우상과 같은 존재였어요. 하나님보다 웃시야 왕을 더 의지했다고. 이 인간이 죽으니까 비로소 하나님 영광을 본 거 있죠. 우리 Remnant가 오직 예수 돼야 돼요. 하나님 말고 다른 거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 갈라디아 2장 20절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진정한 역사를 볼 수 있어야만 하나님은 한 시대 우리 Remnant 중에 Remnant인 우리 비전 선교원 Remnant도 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다 읽지는 않았어요. 오늘 Remnant들 봐줬거든. 1절부터 13절까지 다 읽어야 되는데 13절만 읽었단 말이에요. 그 앞에 보면은 1절에 보면 이사야가 어렸을 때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다가 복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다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보았다니까. 여러분이 그런 체험을 해야 돼요. 그런 체험할 수 있도록 지금 당장 아니더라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멘. 자 뒤에도 아멘. 자 뒤에 아멘. 자 뒤에가 사각지대네. 예? 다 보여요. 두 번째로 우리 렘넌트들이 무엇보다 중요한 게 예배가 중요하다. 자신들이 예배자로 불렀다는 사실을 알고 전 존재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제일 중요한. 그런 부분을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가르쳤겠지만 부모님들도요, 그런 예배자로 전 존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로 성장하도록 여러분이 도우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서 예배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거든요. 예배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주일 예배 심심하면 빠지는 렘넌트들, 심심하면 빠지는 사람 있잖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왜요? 예배 드려도 별 응답이 없으니까. 또 하나님 말씀하고 자기하고 안 맞거든. 그러니까 예배 나가도 되고 안 나가도 되고. 안 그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항상 나하고 안 맞는 말씀만 주시지요? 아, 대답해봐요. 예배 빠지는 분 어른들도 많잖아요. 왜 빠지는지 아세요? 말씀이 안 맞으니까. 아니, 갈릴리 사람들 아무 힘이 없고 끝발 없는 그 사람들, 무식한 사람들한테 너희는 가서 땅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제자를 삼아라. 이게 맞아 안 맞아? 대답해보세요. 맞아 안 맞아? 어떻게 맞아? 안 맞지. 예? 구제 대상들한테 모아놓고 땅까지 이르러 증인되라. 이게 왜 맞아요? 여러분에게 선포되는 강단 말씀이 안 맞잖아요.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예배 빠지지, 심심하면. 뭐 행사 있다고 가고. 안 그래요? 렘넌트들이 그렇게 돼버리면 큰일 난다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 맞습니까? 나중에 가니까 다 맞아 떨어졌잖아요. 그들이 세계를 정복했잖아요. 정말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성취되고 성취되는 걸 확인한 성도는 예배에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렘넌트가 되면 안 된다니까. 아니, 그 험악한 광야를 가면서 성막 중심으로 살지 않고 어떻게 그 광야를 건너가겠어요? 여러분이 왜 째려보냐 목사님을? 은혜가 되는가 봐 막 쳐다보네. 그래, 너무 집중을 잘해서 일찍 끝낼게. 여러분, 그 험악한 광야를 가면서 성막 중심으로 살지 않고서 어떻게 건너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험악한 세상, 흑암이 역사하는 이런 세상에서 여러분 어떻게 예배 중심으로 살지 않고 어떻게 여러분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대착각입니다. 그런 장사 없어요. 그 황량한 광야를 걸어가는데 하나님은 그래서 성막을 지어라, 성막 중심으로 살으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 주신 힘이 필요하잖아요. 그 누구도 그 하나님 주신 은혜 없이는 그 광야를 못 건너간다니까. 이 땅에서 승리 못해요, 여러분요. 우리 렘넌트가 어릴 때부터 나는 예배자다, 전 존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잘 들어요. 정말 잘 들어요. 우리 비전 선교 렘넌트 최고네. 진짜 렘넌트네. 오늘 말씀 듣는 거 보니까. 그랬더니 또 이유리는 또 이러네 또. 누구 아들인가 또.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여러분 바로 성취될 때도 있지만 두고 보면 반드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안 맞는 말씀만 주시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두고 보면 다 성취됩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 렘넌트들이 평생 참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한계가 있구나, 내 힘으로 할 수 없구나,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 말씀 주셨잖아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오직 되어지는 그런 렘넌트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런 렘넌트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 이사야가 말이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보고 뭐라 그랬어요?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망할 자로다. 막 그랬잖아요. 나는 내 입술로 부정한 말을 많이 했구나. 그런 렘넌트가 돼야지. 말씀 듣고도 아무렇지도 않고 말이지, 지가 잘난 줄 알고 말이지, 의인인 것처럼 생각하고 이래가지고는요 이 시대에 쓰임받을 수가 없죠. 늘 말씀을 대할 때마다 그래, 나는 죄인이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돼. 이걸 늘 깨닫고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렘넌트, 그런 렘넌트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 이사야 선지자 그랬다니까. 시골 사람인데 아무 이게 힘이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한 시대를 살리는 렘넌트로 하나님이 들어 쓰셨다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정말 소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소원이 내 소원으로, 하나님의 한이 내 한으로, 하나님의 탄식이 내 탄식으로, 정말 하나님의 계획이 내 계획으로 붙잡는 그런 렘넌트가 되어서 평생 하나님의 그 소원을 이루는 그런 사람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뭐라고 말씀했어요? 누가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가겠느냐? 지금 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앗수르의 공격을 받고 다 죽게 됐다. 우상숭배에 빠져가지고 다 지금 방황하고 있는데 저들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저 우매한 백성인데 저들을 깨우치러 누가 가겠냐? 하나님은 안타깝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이사야가 뭐라 그랬어요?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들어가서 한 시대 자기 민족을 살렸잖아요. 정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미래의 재앙을 막고 정말 이 시대를 살리는 그런 우리 비전 선교 렘넌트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부담스러워서 못하겠어요. <laughs> 지들끼리 이제 한계가 왔어요. 이제 막 한계를 통해서 더 그리스도께 집중을 하라고 그랬더니 옆에 있는 데로 장난쳐요. 더 이상 말씀 맺겠습니다. 저는 기대합니다. 이 렘넌트들이 앞으로, 지금은 어리지만 앞으로 정말 한 시대를 살릴 그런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비전 선교원을 9년 전에 세워주시고 또 우리 정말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우리 선생님들을 세워주셔서 우리 렘넌트들을 양육하게 하시고 이번에 또 9번째로 졸업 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한 시대의 우상을 무너뜨리고 한 시대의 하나님의 소원을 이뤘던 이사야처럼 우리 비전 선교 렘넌트들이 어렸을 때 오직 예수 되어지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예배자로서 늘 전인격적으로 전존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이제 한계를 깨닫고 그리스도께 늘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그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그랬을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생명 걸고 복음 전하고 이 시대를 회복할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위해서 애쓰시는 선생님들을 축복하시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비전 어린이집으로 이제 새롭게 2017년도 시작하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비전 어린이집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 속한 우리 렘넌트들이 또 든든하게 복음 위에 세워져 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또 불신 가족들 주께로 돌아오며 그 자녀들이 또 렘넌트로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번 졸업하는 우리 어린 렘넌트들을 축복하시고 이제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어디를 가든지 성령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정말 렘넌트 중에 렘넌트의 축복을 계속해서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